여보세요?
왜 그래요?
아니 이거 손녀딸이 핸드폰을 그 지하철에 놓고 간 것 같아요.
어머나. 내가 가지러 갈게요.
여기가 그 양수리 두물머리인데.
거기까지요?
안녕하세요. 땅콩, 찌콩, 콩콩 지영입니다. <laughs> 여러분 방금 영상 보셨죠? 수빈이가 한번 할머니한테 장난전화를 한 이후로 자꾸 장난전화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딱 생각이 난 게 좀 이따 수빈이랑 회의 때문에 만나거든요. 그때 이제 수빈이를 만나가지고 제가 은근슬쩍 장난전화를 흘릴 거예요. 그럼 수빈이가 저희 할머니한테 장난전화를 하면 할머니가 아주 크게 화를 낼 겁니다. 맞아요. 저희 할머니한테는 제가 이미 부탁을 해놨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빈이 제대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선유경찰서입니다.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아, 이게 변조를 해야 되잖아.
누구야 그게 뭐야?
장난전화 해야 되니까.
아, 그래. 어, 어, 켰어.
켰어? 알겠어.
응.
<clears throat> 자, 그 손녀분이 이거 핸드폰 두고 가셨는데 뭐지?
핸드폰이잖아. <laughs> 노상방뇨라며.
여기 김지영 씨가 손녀분 맞으신가요? 예, 맞아요. 김지영 씨가 여기 노상방뇨하다 걸려가지고, 아, 됐다.
아, 바보 아니야. 아, 할머니 안 속을 것 같은데.
진짜. 해볼게.
여보세요?
예, 그 김지영 씨 할머니 분 되십니까?
예, 예.
예, 여기는 지금 선유경찰서입니다.
예?
여기 선유경찰서입니다. 그 김지영 씨가 그 노상방뇨를 하다 걸려가지고 벌금이 나왔거든요.
예. 그런데요.
예, 근데 예, 벌금이 나왔는데 벌금을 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할머니 분이 대신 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제가 어떻게 내요, 그런 걸.
벌금이 500만 원이거든요. 500만 원을 내셔야 됩니다.
아유, 500만 원 없어요. 아, 못 넣어요.
500만 원 내셔야 됩니다. 제가 계좌번호 보내드리겠습니다.
지영이한테 보내요.
할머니, 저 수빈이에요. 장난이에요, 장난.
그런 장난 하지 마.
아니, 할머니 웃으시라고 장난친 거예요, 할머니.
먼저도 네가 했지?
아, 저번에도 제가 했어요.
그런 장난 자꾸 하지 말어.
죄송합니다. 할머니, 근데 장난, 죄송해요.
아이, 참. 알았어, 끊어.
죄송합니다.
뭐야?
할머니 너무 화나셨는데? 어떡하지?
그 할머니 화난 목소리인데? 한번 다시 전화해봐, 다시 전화해봐.
한번 다시 전화. 어떡해. 화 엄청 나셨나 보다.
뭐야?
안 받으시면 어떡하지?
그럼 강아지 난리나.
어떡하지?
어? 이거 못하겠는데 어떡해?
아씨.
화 많이 났나 진짜?
어떡하지? 어떡해? 미치겠다.
한 번 전화 안 받은 적 없는데?
진짜?
어. 한 번만 더 해봐. 딱 한 번만 더 해봐. 딱 한 번 더 해봐.
전화하지 말라고.
와, 어떡해. 오늘 어떡하냐? 어떡하지? 어떻게 풀리지? 아씨, 너무 죄송스러워.
일단 내가 내 핸드폰 전화해볼게. 안 되겠다. 할머니한테 내가 전화해볼게. 지금 할머니 전화 와가지고 또 <laughs> 죄송하다고. 내가 시킨 줄 모르고. <laughs> 죄송해요. 표정 봐. 졸라 웃겨. 할머니 많이 화났어?
언니, 할머니 엄청 화나셨는데?
아니, 할머니 왜 이렇게 화를 내지? 원래 그런 분 아닌데.
아씨, 너무 죄송스럽네. 어떡하지? 할머니가 어떻게 풀리신 건데.
내가 근데 얘기했는데 할머니 괜찮다고 했는데 왜 그러지 자꾸?
아니, 많이 놀라셨다 하더라고. 아, 어떡하지?
아, 괜히.
어떻게 풀리시지?
그니까 왜 하자 그래가지고.
아, 장난이야.
내가 또 한 번 얘기해볼게 오늘 가서. 응.
언니가 가서 말씀 좀 잘 해드려.
응. 풀릴 거야 금방.
와, 진짜 여기 진짜 개맛있잖아, 진짜.
우와. 여기 할머니도 족발 좋아하는데.
아, 진짜?
어.
언니, 어? 족발 이거 내가 사줄 테니까 할머니 갖다 드려라.
아, 됐어, 됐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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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할머니가 진짜 죄송해서 그래, 진짜로.
아, 됐어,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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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신 내가 사줬다고만 얘기해줘, 할머니. 어?
아, 화 풀렸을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하나 족발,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아, 할머니 화 제대로 풀리겠는데?
할머니한테 내가 사줬다고 얘기해야 된다.
무조건이지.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괜찮은데.
언니, 언니 진짜 꼭 진짜 할머니 꼭 이거 내가 사줬다고 어필해야 된다.
야, 어. 아, 이제 내가 진짜 수빈이가 너무 미안해서 사줬다고 얘기할 거야. 아, 근데 원래 그렇게까지 화 안 낼 수 있는데, 진짜.
아니야, 많이 놀라셨어, 많이 놀라셨어.
아니, 근데 나한테도, 네 얘기 꺼내지도 말라. 네 얘기 꺼내지도 말라. 어.
아,
근데 오늘 풀리겠네.
제발 이거 드시고 풀리셨으면 좋겠다.
야, 이거 서울에서 1위잖아, 1위.
그러니까. 아, 씨, 맛있겠다, 근데.
아, 그럼 너 가져가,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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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조건 할머니 거.
어? 가자.
무조건 할머니 거.
어,
어? 어, 할머니.
어, 수빈아, 어, 어, 족발 잘 먹을게.
할머니, 할머니 죄송합니다. 네, 깜짝아. 아, 네, 할머니 맛있게 드세요. 할머니 죄송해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머니가 할 말이 있대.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
아, 네, 할머니.
몰카지롱, 몰카지롱,
네?
몰카지롱. <laughs> 지영이가 가르치는데 내가 몰라.
네?
할머니. <laughs>
메롱.
<laughs>
<laughs>
수빈아, 족발 잘 먹을게.
야!
족발 잘 먹을게.
너 미쳐.
아니, 내가 족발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아, 아,
<laughs>
언니. 그럼 뭐 할머니 안 삐졌어요? 삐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응,
할머니 안 삐졌는데?
왜 삐져?
<laughs>
안 삐졌어.
내가 시켰어.
왜 그래?
<laughs>
<laughs>
할머니 진짜 안 삐진 거야, 그러면은?
어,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한대.
몰카지롱.
<laughs>
<laughs>
어, 잘 먹을게.
응,
수빈아, 이거 잘 먹을게.
언니, 나도 족발 좋아해.
어, 그럼 네 돈으로 사 먹어. <laughs>
열받게 하네. 또 할머니 앞이라 뭐라 할 수 없고, 이거. <laughs> 어쨌든 할머니 진짜 조만간 봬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알았어. 고마워.
할머니 감사해요. 사랑해요, 할머니.
어, 어.
안녕.
너 사무실에서 보자. 할머니 안녕.
<laughs> 안녕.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